네, 본문 칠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 이제 트렌트가 이제 내 삶을 바꿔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 마음이 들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I realized, 나는 깨달았습니다. That 무엇을 깨달았냐면 어, 인생이라는 것이 too short, 너무 짧다는 거예요. To 뭐뭐 하기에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니까 자, just sit around and wait. 그러니까 그냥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그러니까 빈둥거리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어, I realized가 이제 동사가 되고 이제 that절이 생략돼서 목적절에 다시 주어 동사 이렇게 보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기다리는데 이제 wait가 이제 어떻게 쓰이냐면 wait for A to 동사, A가 뭐뭐 하기를 기다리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상황들이 to happen 발생하기를, 일어나기를, 나에게 일어나기를 그냥 앉아서 기다리고 이제 기다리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라고 그가 말을 했대요. 자, 이제 too to 용법 나왔으니까 이제 아시겠죠? 어떻게 쓰일 수 있냐면 인생은 so short 너무 짧아서 that 내가 이제 기다릴 수만은 없다, 앉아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인생이 짧다라는 것을 나는 깨달았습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자, now that은 하나의 접속사로 보시면 돼요. 뭐뭐이니까, 뭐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now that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트렌트가 이제 아니까 무엇을 알게 되냐면 여기도 좀 어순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문사 명사절인데 우리 how가 뒤에 형용사 부사 하나 받아주고 나서 주어 동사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얼마나 뭐뭐 한지라고 해석이 됩니다. how가 이제 단독으로 쓰이면 어떻게 라고 쓰이지만 어 이제 뒤에 형용사 부사가 붙으면 얼마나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how important it is 에서 it이 이제 가주어로 쓰이고 그 다음에 이제 to가 진주어로 쓰이게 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요. to 뭐 하는 게 중요하냐면 to plan and save for the future 했으니까 미래를 위해서 계획하고 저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니까 he has decided 그는 결정을 이제 막 했습니다. 뭐 할 거로 결정을 했냐면 to find a more stable job 했으니까 더 안정적인 어떤 직업을 찾, 찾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뭐 하기로 결정을 했냐면 move out of his parents' house 했으니까 부모님 집에서 이사 나오기로 결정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내가 진취적으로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트렌트가 has also started 또한 이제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So that 주어 can 뭐뭐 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이 되죠. 자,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이제 can stay healthy 했으니까 건강하게 머무를 수 있도록. 어, stay가 이형식 이제 상태 유지 동사니까 뒤에는 이제 보어, 형용사 자리에 보어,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형용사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이제 즐길 수 있도록 그리고 아 이제 건강하게 머물면서 그의 어, 황금기를 미래에 즐길 수 있도록 이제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living as an older person 했으니까 여기서 living 동명사 주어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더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서 이제 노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레지나와 이제 트렌트 모두에게요. 하지만 그들은 생각했어요. Consider it an 어, invaluable one 했으니까 그것은 어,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it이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living as an older person 했으니까 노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어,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귀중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된 거죠. 어려운 경험이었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게 좋은 경험이었다는 거예요. 자, invaluable이라는 단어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어, invaluable 얼핏 보면 가치 없는 인 것처럼 보이지만 가치 있는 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iceless, 얘도 가격을 매길 수 없는 이란 뜻이라서 귀중한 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당연히 valuable도 가치 있는 이란 뜻으로 쓰이겠죠. 그래서 invaluable, valuable, priceless 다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worth, worthy도 이제 가치 있는 이란 뜻으로 쓰이겠죠. 근데 이제 반대로 worthless는 가치 없는이에요. 얘는 가치 없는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this one in a lifetime is once in a lifetime 했으니까 한 번의 인생 한 번의 어떤 경험이 help them, 그들이 이해하게 도와주었습니다. help가 준사역동사니까 이제 understand 나와도 되고 to understand 나와도 되겠죠. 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어요. 근데 not only the physical change 했으니까 이제 어떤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근데 어떤 변화냐면 어, 대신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여서 older people go through 다음에 목적어 빠져 있죠. 그래서 노인들이 겪고 있는 그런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방식인데 사회가 그들을 대우하는 그 방식에, 방식에도 어 이제 방식도 이해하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이렇게 됐죠. The way 다음에 이제 how 쓰지 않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by walking, 걸어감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됐고요. 자, 그 다음에 someone else's shoes 했으니까 누군가의 신발로 걸어봄으로써, 다시 말해서 입장을 바꿔봄으로써 레지나와 트렌트는 were able to see, 볼 수 있었습니다. 알 수 있었습니다. 자, 대신 이제 see의 목적절이 되겠죠. 자, see의 목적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the elderly 했으니까 노인들이 또한 인생을 열정을 가지고 즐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moreover, 더욱이 the experience, 그 경험은요, 방식을 또 바꿨어요. 이제 또 마찬가지 how 들어가지 않고요. 자, 그들이 그들의 삶을 수행해 나가는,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 그 방식을 바꿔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라고 있어요. that절을 바라고 있습니다. 얘 명사절이니까 뒤에 완전하게 들어갈 거예요. 이 다큐멘터리가 will help 어, to raise awareness of the problems 했으니까 문제의 인식을 고양시켜 주기로 도움을 줄 거라, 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 높일 것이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인데 어떤 문제냐면 That the elderly, elderly, 그러니까 노인들이 continue to face, 계속해서 직면하게 되는. 그래서 face 다음에 목적어가, face의 목적어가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face는 또 얘도 우리 아까 얘기했던 자착타 중에 하나예요. 얘도 자착타입니다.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예요. 그래서 이제 타동사기 때문에 face 다음에 왠지 with 나와야 될 것 같이 생겼지만 with 없이 목적어 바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노인들이 계속해서 직면하게 되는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여주고 또 이제 뭐 해줄 거라 도움 이제 인식을 높이고 이제 또 가- 도움을 줄 거라고 바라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 병렬 구조가 help 두 개가 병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will help 다음에 and help 두 개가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도와줄 것을 바라고 있어요. 이제 뭐, 뭘 도와주냐면 어, 젊은 사람들이 have, not to have not 상관없겠죠. 더 긍정적인 growing older, 나이가 드는 것에 대한 더 긍정적인 견해를 어, 이제 가, 갖도록 어, 갖도록 이제 도움을 줄 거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조금 복잡하긴 했지만 별거 없어요. help 두 개 병렬로 되어 있었고 어, 짜잘한 어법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착타가 계속 나오니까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예요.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 나오면 안 되고요. 바로 목적어가 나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는 자착타 뭐가 나왔었냐면 아까 encounter도 나왔었죠. 뭐뭐에 직면하다, 뭐뭐와 마주치다 라는 뜻인데 encounter 다음에 with 나오면 안 되고요. join도 나왔었고 여기에서 또 이제 뭐가 나왔었죠? 음, face 나왔죠. 그리고 다른 것들 뭐 enter, resemble, 누구누구와 닮다라는 resemble, 그 다음에 이제 marry, 결혼하다 이런 것들은 다 자착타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또? 어, 네, 이런 것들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본문 이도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삶을, 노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배웠던 내용을 쭉 설명을 했는데, 어, 이제 짜잘한 어법들이나 서술형 나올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좀 있었고, 특히나 이제 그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문장 순서 같은 것들 잘 나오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여러 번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